오늘 모든 고통으로부터 사망으로부터 자유로워지는 그리스도의 날이 되게 하옵소서. 이제는 불안에 떨지 않는 자가 되고 세상적인 유혹과 미혹을 넘어 구원을 받아야 되겠다는 믿음의 힘이 작동된 자들에게는 치유의 역사가 일어났었던 것처럼 오늘 모든 질병에서 놓여 건강해지는 축복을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허락해 주옵소서. 인생의 문제 해결자 그리스도 안에 내가 있기 때문에 믿음의 힘을 가지고 미래까지 볼 수 있는 평안을 주옵소서. 성령을 물붓듯이 부어주시겠다고 하나님 약속했사오니 이로부터 공급되어지는 새 힘을 얻고 하나님의 미션을 이루는 전도자의 여정의 길을 걷게 하여 주옵소서. 내 안에 보혜사 하나님의 성령이 가르쳐주시고 생각나게 하시고 선포하게 하시고 성령의 충만함을 구하는 저에게 권능을 주시는 그 확신에 찬 기도가 연결되어지게 하옵소서.